안녕하세요. 상상력을 마음껏 펼칠 최고의 가성비 노트북 에이수스 2024 비보북 16X 코어 i7 지포스 RTX 4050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인텔 13세대 i7-13700H 프로세서, 40.64cm 16-10 크고 선명한 화면, 지포스 RTX 4050 엔비디아 그래픽, 30분 만에 50% 고속 충전, 180도 힌지 다양한 활용도, 에이수스 향균 가드, 세계 최고의 40.64cm 144Hz 디스플레이, 16-10 화면 비율, 144Hz 주사율, 3면 나노 엣지 스크린 대 바디 비율, DCI-P3, 조정 가능한 색 영역, TUV 라인란드. 최신 13세대 인텔 코어 i7-3700H 프로세서, 최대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50, 에이수스 아이스쿨 발열 제어 기술 최대 70W CPU 플러스 GPU TDP 성능, 최대 512GB PCIe 4.0 SSD 저장 장치, 최대 16GB DDR4 업그레이드 가능한 SO-DIMM 메모리 1개, 최대 와이파이 6E 탁월한 연결 속도, full I/O 포트 썬더볼트 4, HDMI 2.1 및 표준 SD카드 리더, 에이수스 이르고센스 키보드 최고의 타이핑 경험, 고속 충전 30분 만에 50% DC-in, 180도 힌지 다양한 활용도, 원터치 로그인 터치패드 지문 센서, 에이수스 웹캠 실드 즉각적인 프라이버시 보호, DTS 디렉 탁월한 사운드 경험, 밀리터리 등급 810H 표준. 비보북 16X는 초강력 13세대 인텔 코어 H 시리즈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노트북 GPU 덕분에 아이디어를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창작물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512GB SSD와 16GB DDR4 메모리 및 초고속 와이파이 6E 지원으로 가상세계를 실현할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인텔 코어 i7-13700H 13세대 프로세서, 최대 RTX 4050 엔비디아 GPU, 최대 70W CPU 플러스 GPU TDP, 최대 512GB PCIe 4.0 SSD, 최대 16GB DDR4, 최대 와이파이 6E 802.11AX. 비보북 16X는 최신 엔비디아 Ada 러브레이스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하는 최고 사양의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50 시리즈 GPU를 포함해서 크리에이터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크리에이티브 작업을 이제 막 시작하는 아마추어부터 전문가 수준의 렌더링과 라이브 스트리밍까지 다루어야 하는 경우에도 ray tracing과 AI 가속 및 빠른 GDDR6 메모리와 같은 고급 GPU 기능 덕분에 어려움 없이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최대 지포스 RTX 4050 엔비디아 GPU, 최대 GDDR6 6GB VRAM, 엔비디아 DLSS 3.0 엄청난 성능 boost, 실시간 ray tracing 영화 품질의 ray tracing, AI 증강 컴퓨팅 프로세스 최적화, 엔비디아 스튜디오 드라이버. 스펙 요약. 디스플레이 40.64cm, WQXGA 16-10, 재생률 144Hz, 밝기 400니트, 프로세서 인텔 코어 i7-13700H 프로세서 2.4GHz, GPU 인텔 UHD 그래픽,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50 랜탑 GPU, VRAM 6GB GDDR6, 온보드 메모리 16GB DDR4 onboard, total system 메모리 DDR4 16GB.